나 시트맨 진짜 못하겠는데. 일단 가보자. 아, 되게 오랜만에 하네. 가능할지도 몰라. 뭐야? 한 대, 둘. 아하. 아, 이거 잡아야 되는데. 도와주면 안 돼. 네. 옆에서 뭐? 아하, 요거 봐라. 아, 어? 아, 일단은 뭐야? 사운드?
I'm being chased!
아, 박스 너무 티나잖아. 뭐야. 그거 딱사물 판정이야. 오케이.
Wow.
좋았어. 여기 다시 돌리러 안 왔네. 여기 사운드가 크다. 여기 한 대. 일로와, 일로와. 나이스. 이 맛이지, 시트맨은. 잘 가시고. 이벤트는 그거 움직이는 모든 생존자. 오케이. 살리러 올 것 같았는데 왜 숨으시죠?
The killer's chasing me!
아니, 이거 판단 미스다. 이거 살렸어야 돼, 너가 방금.
The killer's chasing me!
야, 이거 둘. 이거 높은데 올라가서 이거 지형지물 잘 이용할 줄 아는 것 같은데, 요런 애들은 2단 점프할 때 오케이 때리면은 잘 맞아. 야, 그거 잡혔다고 나가? 옆에 사운드? 한 대. 뭐 하시죠? 걸어버려.
Wow.
너무 티나게 소리나게 숨으면 안 된다니까. 너는 왜 대놓고. 아, 걸려. 이거 걸리는 거 좀 해결해줘. 이거 한 대 남았는데? 아, 이건 너무 무리수였다. 잘 가시고. 자, 요렇게 마무리. 살짝 걱정했는데 수고 수고. 네, 시트맨 갑시다. 저번에 한번 해보니까 좀 재미가 있어서 시트맨.
아, 이 호박이었구나. 오케이, 컷. 뭐야 이건 또. 근데 뭐 줄줄이 왔어. 둘, 일로 와. 셋, 컷. 또 와? 뭐 니네 다인큐니? 뭐 다. 1, 2픽은 듀오인 건 확실한데 못 살려, 못 살려. 한 대. 캔으로 알짱 걸리면 피 많이 까일 텐데. 둘, 하나. 얘 컷. 오케이. 이거 하면 뭐 다른가? 컷. 뭐야 얘네. 다음 판 가자. 네, 일본은 유튜버가 많네. 저게 하나? 한 대. 까비. 얘 바로 부숴. 한 대. 뭐야 이거 왜 안 맞아? 뭐야 얘. 뭐 하시죠? 응? 아, 까비. 잘 가시고. 왜 안 맞는 거야? 얘는 어디서 나타난 거야? 한 대. 일로 와. 아, 이게 또 에임이 틀리네. 한 대. 둘. 누구야? 일로. 아, 너무 빨랐다. 한 대. 뭐야, 뚝 칠 줄도 아는 애였어? 잘 가시고. 돌아간다고? 아하. 근데 지금 퍽이 하나밖에 못 껴가지고, 무적퍽 하나 껴가지고, 그래서 같이 돌려서 그런가. 여기도 많이 돌아갔네? 조졌네 이거.
난 때리는 건데 까비. 다른 건 견제 빡세게 합시다. 이거 안 돼. 뭐야 이거. 아, 원래 있구나. 아, 여기도 많이 돌렸네. 한 대. 또 만진 게 너의 죽음의 원인이야. 일로 와. 컷. 여기도 있네. 일단 여기 뒤에부터. 야, 게이지 무슨 일이야. 와. 닭을 안 쓸라 했는데. 한 대. 셋. 한 대 남았는데. 컷. 잘 하지도 못하면서 그러고 있어. 살렸고. 일단 이거부터. 위에서 왜 이렇게 비비고 있냐. 빠졌네? 한 대. 둘. 컷. 살렸고. 일단 저 유튜브 양반을 먼저 잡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.
아하, 너무 작다. 한 대. 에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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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아, 한 대. 그렇지, 한 대는 맞고 가야지 그래도. 뭐해? 응? 일로와. 한 대. 아, 머신 맞고 이 친구 잡읍시다 그냥. 원래 머신 파괴 잘 안 쓰는데 너무 뭉친 게 너무 돌아가가지고 이런 경우는 쓸 수밖에. 나이스 컷. 고맙다는 걸 미리 말해줘가지고 내가 왔잖아. 응? 너 피어. 아하. 막걸리인데. 일로와. 넌 죽어야지. 마지막 컷. 오케이. 지금 막걸리니까 이 친구부터 자릅시다. 오케이. 아, 까비. 한 대. 컷. 한 대. 뭐야. 일로와, 일로와. 한 대. 쫓아. 일로와. 한 대 더. 안 맞아, 여기 안에. 아! 깜짝 놀랐네요. 일로와. 어디 가겠어.
너는 끝까지 쫓아야 되겠다 이거. 메이블이 정신 못 차리네. 막걸리인데. 일로와. 큰 사물로 있는 건 맞을라는 거잖아. 아하. 다 돌아간다. 다 돌아가. 너 피도 없잖아. 일로와. 아, 까비. 잘 가시고. 나머지 개소리가 났는데 어디서 어디 있을까? 뭐야? 잘 가시고. 이렇게 마무리.